잘 지내고 계시죠? 예, 오늘도 가곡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살짝 한 페이지 배웠던 들녘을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삼백구십사 페이지입니다. 삼백구십사 페이지 찾으시는 동안에 기억나세요? 지난번에 여기까지 했었죠? 자, 어, 여기까지 다시 하면서 뒤에를 오늘은 가보도록 할게요. 한 페이지만 더 갈게요. 여름에 갑시다. 둘, 둘, 셋. 여름에 들녘은 진실로 좋으시고 물질이 일러진 아름다운 비유와 촉촉히 구름 흐르는 마음 끝까지 일어나자. 줄 이, 삼, 힘이 넘치고 넷, 다섯, 여섯. 그 뒤에를 이제 가볼게요. 두렁에 흐르고 이, 삼, 사, 오, 육 골고루 골고루 잎새는 빛나고 골고루 골고루 이삭은 병들어 끝나네. 예, 일단 여기까지. 예, 뭐가 굉장히 많이 막 확확 변화가 있는 게 느껴지시죠? 첫 번째 줄, 삼백구십오 페이지 첫 번째 줄 맨 끝으로 가보세요. 두렁에 여기요. 끝에 두렁에 흐르고 여기부터 가볼게요. 둘, 셋. 두렁에 흐르고 이, 삼, 사, 오, 육 골고루 골고루 쉼표 둘, 셋, 넷, 다섯, 여섯. 잎새는 빛나고 쉼표 둘, 셋, 넷, 다섯, 여섯. 골고루 골고루 이삭은 영으로 흘러오는 넷, 다섯, 여섯. 예, 지금 보시면 골고루 골고루 처음에 한번 나오고 쉼표를 기다리고 똑같은 걸 한 번 더 부르죠. 똑같은 걸 한 번 더 부르는데 가사는 조금 바뀌죠. 골고루 골고루 부르고 쉬었다가 똑같은 음으로 가사만 바꿔서 부르고 또 쉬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골고루 골고루 가사가 나오면서 조금 앞에 불렀던 것보다 조금 올라가서 불러요. 그쵸? 근데 올라가서 부른 건 그 다음에 쉼표 있지 않고 이번에는 똑같은 걸 두 번을, 가사는 조금 달라지지만 똑같은 걸 어, 바로 바로 두 번을 부르는 거를 어, 붙이고 그 다음에 글로에가 붙죠. 예, 자, 그러면 아까 시작했던 삼백구십오 페이지 첫 번째 줄 끝에 어, 두렁에부터 다시 한번 가볼까요? 둘, 셋. 두렁에 흐르고 이, 삼, 사, 오, 육 골고루 골고루 쉼표 둘, 셋, 넷, 다섯, 여섯. 잎새는 빛나고 또 쉼표 셋, 넷, 다섯, 여섯. 골고루 한 번 더. 이삭은 영으로 흘러오네. 이, 삼, 사, 오, 이렇게요. 이렇고 삼, 사, 오, 육. 기름진 축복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쉼표 둘, 셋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맨 끝에 축복, 축복에는 아홉 박자, 아홉 박자를 세고 쉼표를 세 박자를 쉬시면 되는 겁니다. 상당히 길어요. 예. 그러면 아까 시작한 삼백구십오 페이지 첫 번째 줄 끝에부터 다시 두렁에부터 다시 한 번만 가볼게요. 셋, 넷. 두렁에 흐르고 이, 삼, 사, 오, 육. 골고루 골고루 일, 이, 삼, 사, 오, 육. 잎새는 빛나고 일, 이, 삼, 사, 오, 육. 골고루 골고루 이삭은 영으로 흘러오네. 이, 삼, 사, 오, 육. 이롭고 이, 삼, 사, 오, 육. 기름진 일, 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일, 이, 삼. 예. 그럼 삼백구십사 페이지, 삼백구십오 페이지 두 개를, 두 페이지를 다 붙여서 불러볼까요? 자, 갑니다. 둘, 둘, 셋. 여름에 들녘은 실로 좋으시고 이, 삼, 사, 오, 육, 일출이 이어지는 아름다운 이유가 안 적적해 하루하루 땅끝까지 이루어져 일, 이, 삼, 기억이 넘치 이, 삼, 사, 오, 육 그러게 흐르고 이, 삼, 사, 오, 육 골고루 골고루 기쁨 빛나고 골고루 골고루 이삭은 양으로 흘러오네 이로고 기름진 축복이 일, 이, 삼. 예. 한 페이지 더 남은 건 다음번에 또 함께 하도록 해요. 자, 우리 이제 어, 조금 우리 잘 아는, 어, 잘 아는 노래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오십일 페이지입니다. 멀지 않은 곳에 있죠? 삼백오십일 페이지. 예, 댁에서 악보를 놓으시고 박수 치시면서 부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박수 치면서 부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잃었다. 은가다리가 금강대서를 잃었다. 웅진의 썩은 명리여 아는 채 계속 이 절 가겠습니다. 박수 치시면서 가요. 둘, 셋, 넷. 예, 박수 치시면서 해보셨어요? 예, 박수 치시면 굉장히 자극되는 곳이 많아서 이렇게 씩씩한 곡은 어, 박수 치시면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사백구십 페이지입니다. 자, 가볼까요? 하나, 둘, 셋. 성불사 깊은 밤에 금연 풍경소리 주승은 잠에 걸고 모여 듣는구나. 저 소나마 저 전대로 언제하려 이 절 가겠습니다. 둘, 셋. 백무당 지면 놀릴 법절이요 그리진 오늘이라 소리나게 기다려자 계속 찬바리라 하더라. 예, 일 절에 비해서 이 절이 바쁜 곳이 있죠. 세 번째 줄에 보시면 새도로 풍경소리. 어, 그러면 이, 이 풍경소리를 너무 열심히 부르시면 어, 박자가 확 지나가게 되니까 어, 새도로까지 부르시고 풍경소리를 풍경소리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 뒤에 있는 더까지 다섯 글자를 하나로 묶어서 부르는 것처럼 풍경소리 더, 풍경소리 더, 그래서 더에다가 풍경 소리는 어, 열심히 안 하고 더에다가 화살을 콕 꼽는 것처럼 풍경 소리 더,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박자가 크게 잘못 느려지지 않고 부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풍경 소리 더 리고가 아니라 풍경 소리 더 리고 이렇게요. 자, 이 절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탱그렁 갑니다. 둘, 셋. 탱그렁 눈빛이면 온일법적이고 그리친 모들이라 소인하게 기다려줘. 자, 이제 갑시다. 예, 풍경소리 더 해보셨어요? 예. 자, 다음 곡을 가볼까요? 자, 우리 어, 살살살살 가을 노래를 하나씩 어, 지난번부터 하나씩 불러보고 있습니다. 삼백사십팔 페이지입니다. 조두남 선생님의 그리움입니다. 그리움이 좀 한국 가곡에 몇 곡이 있잖아요. 예, 제가 느낌을 좀 느껴보시라고 다 쳐드렸습니다. 자, 불러볼까요? 멜로디를 쳐드릴게요. 기약 없이 떠나가신 그대를 그리며 동산 위에 구름만 말없이 바라본다. 아, 돌아오라 아무도 오시며 오늘도 서산에 걸 세 박자 노을만 붉게 떠네. 예, 페르마타를 느림표를 세 박자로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볼까요? 자, 하고 싶은 대로 부르세요. 일 절 다시 갑니다. 네, 다섯, 여섯. 기약 없이 떠나가신 그대를 그리며 먼 산 위에 흰구름만 말없이 바라본다. 아, 돌아오라. 아빠 다시 나 오늘도 해는 서산에 걸려 노을만 붉게 떤. 이 절도 가볼까요? 귀뚜라미 오는 밤에 언덕에 오르며 조생벌 구름속에 얼굴을 가리운다. 아, 돌아오라. 아빠 다시 나 이 밤도 나는 그대를 찾아 어두운 달려가네. 예, 어, 조금 무더운 날씨가 이제 시작이 되는 있는데 가을을 생각하시면서 잘 견뎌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지을까 합니다. 예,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